제가 저번에 M16 mutant 그 영상에서 제 단발광클을 보고 싶어서 영상을 봤는데 그 단발광클이 아니라 점사로 이렇게 좀 많이 사용을 했었어요. 근데 이게 단발광클이 왜 안 되냐, 아무리 제가 빨리 눌러도 이 배틀그라운드에서 또 제 단발광클이 너무 빠르다고 해가지고 이 M16의 단발광클의 그 속도 delay를 걸어둔 거죠. limit죠, limit. 그거를 걸어둔 게 아닌가, 예, 살짝 그게 좀 의심되긴 하고요. 네, 여튼 이게 단발광클이 초반에 보시면은 한번 끊겨요. 이게 방금 보셨나요? 지금도 그러고 이게 도중에 멈춥니다. 멈춰서 옛날처럼 단발광클이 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어느 정도 좀 리듬에 맞춰서 빠르게 좀 이렇게 쏘면은, 네, 이 속도예요. 다시 한번 잘 들으세요. 네, 이 속도. 이 속도랑 제가 얼리 때 단발광클을 눌렀었던 그 속도랑 한번 보시면 확연히 차이가 날 겁니다. 일단 속도가 진짜 달라요.
와우.
자, 그럼 이 속도에 맞춰서 공방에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이 M16이 얼마나 똥인지, 아니면 얼마나 된장인지, 아니면은 이제 분리수거가 되는지 안 되는지, 그거에 대해서 제가 한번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겠습니다. 무조건 단발로만 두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맞아요, 맞아요. 하도 너프 시켜버리니까 주무기로 안 쓰고 다 유사 DMR로 사용을 하죠. 저도 M16을 서브건이 맞다고 생각합니다. M16이 느그16이라는 말을 들었을 때 기분이 어떠셨나요? 저도 느그16이라고 생각을 하긴 했어요. M16을 처음에 너프 시켰을 때 진짜 관짝을 너무 이쁘게 잘 짰어요. 거기에 못을 너무 진짜 오한마로 시게 그냥 다 박아놔서 얘는 놓아 줘야겠다, 이제 놔줄 때가 됐구나, 저도 마음의 준비를 하긴 했죠. 사실 M16이 저한테는 진짜 나를 알리게 해준 그런 존재라 할까? 많은 분들이 저를 보자마자 어? 단발광클로 유명하신 분 아닌가? 이렇게 기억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진짜 그 단발광클이 뭐라고. 자, UAZ 확인. 무조건 1등이야. 이거 제가 1등이에요. 이거 무조건, 무조건. 진짜 안돼, 안돼. 이거 같이 탈 수도 없어. 아! 잠시만요. 이거 자, 보세요. 앞에 벡터 있습니다. 이거를 얘가 무조건 다시 뒤로 빼게.
어, 뭐야! 잠시만, 친구야! 어! 자, 이 형님 한번 좀 하고 싶은데? 한번 땡기고 싶은데, 이 형님? 와, 진짜. 자, 여기 뚜벅이 한 명 있습니다잉. 자, 나무 뒤 숨었죠? 머리 한 대? 두 대? 얼마나 앞에 싸야 하는 거죠? 얼마나 더 앞에 싸야 되는 거예요? 이게 안 죽는다고? 자, 이 형님 어차피 뚜벅이로 와야 되니까 제가 책임지고 잡겠습니다. 한 대? 두 대? 안 되겠다. 제가 먼저 빠질게요. 죄송해요. 우리 같이 in circle 합시다. 사이좋게. 그럴 줄 알았지? 빨리 나와. 끝났다고 <laughs> 생각하면 안 돼요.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. 오고 있죠? 오고 있죠? 오고 있죠? 나이스! 좋았고. 자, 잡은 기념으로 파밍도 하겠습니다. <gasps> 야, 이건 무조건 잡았어야 됐네. 저희는 한번 괴롭혀볼까? 이야, 머리 한 대, 몸 두 대. 깔끔했죠? 제발! 한 명 어딨나요? 일단 연막 치고 엎드리고 구상 빨고 3초 끼워서 이긴 것 같아요. 아, 제발요! 자, 보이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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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너올 때 바로 쏠게요. 이야, 진짜 미쳤다, 미쳤어. 역시 M16의 조상님. 어? 와, 진짜. 와, 내 오른손이, 와, 진짜 이건 미쳤다. 와, 설계 보셨습니까? 아, 이거 너무 빨라. 잠깐만, 야, 너 왜 이렇게 빠르냐, 이거? 두 대?
한 대만 더 제발! Nice! Nice! 와, 진짜 미라도가 가는 거 리드 샷 두 대로 맞추고. 뭐야? 뭐야 여기? 여기 왜 이렇게 맛집이에요? 너에게 닿기를! One more time. 너에게 닿기를! 와! 와! 와, delay 걸려가지고 이거 와, 갈 뻔했네? 어? 저기 버기 한 명 더 있는데요? 아니, 나 이거 첫발 왜 안 맞아? 아니, 첫발 머리가 왜 안 맞아? 버그인가? 렌더링 버그? 와, 씨, 개콩스하네. 봐봐, 봐봐. 총이 문제였다니까, 진짜. 척하면 척이지. 배그 one two day 하는 거 아니잖아요, 여러분들. one인 거. 아, 제발! 그렇지. 아이고, 아직 29이라, 아직 20대라 제가 또 잘 세웁니다. 아, 제발! 와! 이걸 둘이 막네? 뭐야, 이거? 얘 뭐야? 자, 리얼 마지막 사녹에서 갈게요. 이 형님 정의구현 바로 갈게요. 가만히 있으세요. 정의구현 갑니다. 가만히, 가만히. 제가 도와드릴게요. 가만히 좀, 안 돼, 좀 제발! 왜 안 죽지? 나이스! 확인. 확인. 확인! 도와줄까, 형이? 와! 내가 두 대 맞췄는데? 이짜. 와, 지렸다, 진짜. 이야. 이야, 이거 바로 그냥, 꽂았겠는데, 진짜로? 자, 이번 판 느낌 좋아요. 나는 이런 그림을 원했다고, 이렇게. 필드를 뛰어가 다니면서 적이 보이면 쏘고 약간 이런 걸 원했어요. 이런 그림. 아주 좋아요. 이번 판 괜찮아? 자, 여기서 이제 뒤 좀 볼게요.
와, 나 반응 진짜 개지렸는데. 와! 와! 와, 이거 진짜 M4였으면 무조건 잡았다. 진짜로. 와! 아, 저 이거 M16 쓰면 안 돼. 내가 봤을 때. 아, 여러분들 진짜 M16 절대 쓰지 마세요. 이거는 없어져야 돼. 없어져야 되는 게 맞는 총인 것 같아. 이건 저도 안 됩니다. 저도 안 돼요. M16 하면 석티비, 석티비 하면 M16이었는데 오늘부로 M16 저도 손절하겠습니다.
오랫동안 사귀었던 정든 내 친구야.
방향감.